볕이라고 해서 빛이라고 해서 다 같은 빛이 아니고 볕이 아닙니다. 하루 중에도 동틀 때 빛이 다르고 아홉 시에 빛이 다르고 세 시에 빛이 다릅니다. 확실히 찬란한 빛은 아홉 시가 넘어서부터입니다. 너무 눈부셔서 쳐다보기도 힘든 빛이 바로 사화, 병화의 찬란함입니다. 병화는 연예인처럼 화려한 기운이 있습니다. 그냥 일반인, 수수한 차림이라도 그 기운이 밝고 빛이 납니다. 병화가 심하게 극당하거나 합으로 그 근본이 망가지거나 하지 않았다면 병화만큼 자신감 있고 아름답고 닮고 싶은 일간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세상 공평한 마음은 일상 속에서도 그대로 드러나죠. 확장과 성장의 아이콘이라서 본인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들까지 같이 성장하게 되는 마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병화가 주로 하는 직업이 선생님, 상담가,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가지고 있거나 전파하는 사람, 영상, 예술 등 사람들을 일깨우고 각성시키는 일들을 많이 합니다. 빛이 들어오면 사람들은 어둠 속에서 무지에서 깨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침 일곱 시에 빛에서 눈이 떠지고 아홉 시에 빛에서 감탄을 하고 열두 시에 빛에서 열심히 일하고 세 시에 빛에서 해가 저물어감을 아쉬워합니다. 하루가 이렇듯 일 년도 이렇고 사람의 일생도 이러합니다. 태양을 중심으로 이야기하지 어둠을 중심으로 아무도 인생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희망과 비전의 상징인 병화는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하나의 깃발 역할을 하고 절망에 어둠에 빠진 사람들에게 희망을 넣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명리 공부를 하면서 병화를 싫어하는 자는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병화가 명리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글자인지 아는 사람은 다 알죠. 한난조습에 차고 따뜻하고 건조하고 습하고의 정도를 조절하기도 하지만 제가 강조하는 것은 빛 그 자체입니다. 한난조습만 따지지 말고 빛의 조도를 따져야 인생이 밝은지 인생이 어두운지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빛이 없으면 활동과 생각 범위가 좁습니다. 아는 것만 알고 그 밖의 것은 관심도 없고 알지도 못합니다. 가는 데만 가고 하던 일만 하고 남의 일에 관심도 없습니다. 그게 나쁘냐 좋으냐를 따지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렇다가 사주팔자입니다. 비교하면 최악으로 가게 됩니다. 보통 나쁜 말은 나쁜 말과 좋은 말은 좋은 말과 같이 갑니다. 춥고 외롭다, 어둡고 무섭다, 가난하고 배고프다, 밝고 환하다, 맑고 깨끗하다, 따뜻하고 안락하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양중의 양 병화는 후자 쪽이고 음중의 음, 임수는 전자 쪽입니다.
음과 양은 같이 존재해야 합니다. 따뜻하고 안락하다만 일 년 내내 평생 지속돼도 문제라는 이야기입니다. 적당한 음의 기운과 적당한 양의 기운이 균형을 이루는 것을 늘 지향하죠. 심성이 너무 좁고 무지하고 생각이 부정적인 마음이 가난한 자들을 볼 때 음의 기운이 강한 팔자인가 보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대운에서 그리고 세운에서 기운이 양의 방향으로 흐를 때 균형이 맞춰지면서 마음도 몸도 환경도 살림살이도 좀 더 나아질 가능성이 큰 팔자들이죠. 이미 많은 의학적인 임상실험에서도 언급하고 있는 것이 아침 햇살을 받으며 산책하라입니다. 우울증에 햇빛을 많이 받아야 좋다라는 이야기는 너무 많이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우울증은 마음의 그늘이 져서 그런 것이니 물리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병화가 꼭 필요합니다. 햇살 받으며 앉아만 있어도 많은 것들이 달라질 것입니다. 가슴 속에 부적처럼 긍정과 희망의 메시지인 병화와 사화의 기운을 품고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소한 응원도 부탁드립니다.